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 펑순이들도 모르게 매년 꺼내 입는 여름 핵심템 3대장이 있는데요. 사실 여름에 옷 잘 입는 거 별거 없어요. 유행에 맞게 조금씩 입는 방법만 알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옷장 안에 누구나 하나쯤 있을 여름 핵심템 3가지를 올 여름 트렌드에 맞춰서 잘 입는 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것만 알면 새 옷 사지 않고 그냥 바로 현실에서 적용 가능하니까 오늘 영상 1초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띠디 달라진 여름 핵심템 코디법 첫 번째, 원피스. 원피스만큼 고민 없이 걸치기만 해도 그냥 룩이 완성된 아이템 또 있을까요? 올여름 트렌드에 맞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는 어떤 건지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핀터레스트부터 디자이너 브랜드 플랫폼, SPA 브랜드까지 제가 싹 둘러보니까 요즘 원피스 스타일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바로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디자인인데요. 혹시 이 스타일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바로 90년대 유행했던 미니멀 원피스 스타일이죠. 이런 미니멀한 원피스를 단독으로 입을 땐 부츠를 신어서 시크한 멋을 낼 수 있고요. 로퍼랑 흰 양말을 더해서 소녀스러운 무드를 낼 수도 있어요. maxi한 기장에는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또 쿨하게 연출할 수 있겠죠? 여기에 같은 원피스를 활용해서 조금 더 요즘 스타일로 입고 싶다? 그럴 땐 원피스 위가 아닌 아래 레이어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원피스와 함께 슬림한 티셔츠를 입어주는 것도 좋고요. 여기 그냥 매일 입던 데님 팬츠를 더해보는 거예요. 단독으로 입었을 때는 특별한 곳에 뭔가 가야만 할 것 같은 막 섹시한 무드의 룩이지만 팬츠를 더한 스타일은 캐주얼하고 데일리한 무드가 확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근데 집에 있는 아무 원피스에 아무 팬츠만 입어도 되는 건가요?
아, 그건 또 아니에요. 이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어떤 무드의 원피스와 팬츠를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룩의 느낌이 조금씩 달라져요. 러블리함을 강조하고 싶다면 feminine하고 발랄한 무드의 원피스를 매치해 주시고, 힙한 스타일을 연출하고 싶다면 캐주얼한 데님 팬츠랑 함께 매치하시면 가장 쉽고 쿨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레이어드 스타일을 연출할 때는 너무 타이트한 스타일보다는 힙 부분부터 여유 있는 실루엣의 원피스와 팬츠를 매치하는 게 더 좋은데요. 그래야 실루엣이 안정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원피스를 단독으로 입는다면 허리 라인이 살짝 들어간 디자인의 원피스가 우리의 그 숨겨진 라인을 만들어주면서 비율까지 살려주니까 요 꿀팁 기억하시면 실패 없이 잘 입을 수 있겠죠? 레이어드 유행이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이번 시즌에는 겹쳐 입기 좋은 다양한 소재의 원피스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레이스부터 프릴, 메쉬, 오간자 소재까지 원피스의 러블리하고 feminine한 무드는 살리면서 체형도 살짝 커버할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거 일석이조 아니냐고요. 올 여름에 예뻐서 사놓고 처박아둔 옷장 속 원피스들을 야무지게 꺼내서 그냥 데님 위에 또 티셔츠 위에 슥슥 걸치기만 해도 뽕 뽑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앞에서 보여드린 원피스 흐름에서 공통점 하나 발견하지 않으셨나요? 아마 눈썰미 좋은 우리 펑순이들은 눈치챘을 것 같은데요. 바로 화이트 원피스예요.
클래식템인 리틀 블랙 드레스처럼 리틀 화이트 드레스란 말이 생길 정도로 2024년 여름은 화이트 원피스의 인기가 그냥 완전히 정점을 찍었어요. 정말 찐 트렌드답게 수많은 브랜드에서 선보였는데요. 화이트 원피스도 디자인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요. 맥시한 기장의 화이트 원피스는 고급스럽고 우아한 무드를 연출하기 좋고요. 반대로 미니 기장의 화이트 원피스는 여름의 그 청량함과 러블리한 무드를 연출하기 좋으니까 혹시 올여름 원피스 구매를 염두에 두셨다면 화이트 원피스부터 눈여겨봐주세요. 이번 시즌 집에 있는 원피스로 트렌디한 레이어드 룩부터 우아한 feminine look, lovely한 스타일까지 쉽게 완성해보자고요. 달라진 여름 핵심템 코디법 두 번째, 쇼츠인데요. 24SS 트렌드 영상에서 극단적으로 짧아진 마이크로 쇼츠가 많이 보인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아무리 그게 유행이라고 해도 우리가 현실에서 출근할 때 속옷같이 짧은 쇼츠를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현실에서 입기 좋은 현실 쇼츠 스타일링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지금 바로 옷장 안에 있는 아이템 중에서 허벅지 중간까지 오는 기장의 쇼츠랑 오버핏 셔츠를 꺼내주세요. 그리고 오버핏 셔츠를 쇼츠 안에 tuck in해 주시면 되는데요. 쇼츠의 짧은 기장감을 오버핏 셔츠의 포멀함으로 커버해서 덜 부담스러운 여름 버전 오피스 코어로 연출하는 게 바로 핵심이에요. 여기서 나는 허벅지 중간 기장의 쇼츠가 짧다, 회사에 입고 나갈 수 없다 하는 유교걸 펑순이들에게 아, 나는 아무따 버뮤다 팬츠를 추천하는데요. 사실 버뮤다 팬츠는 입는 순간 쿨하고 스타일리시해 보여서 잘 입기만 하면 진짜 스타일 지수를 수직 상승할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옷 잘 입는다는 인플루언서들은 이미 많이들 입고 있더라고요.
언니, 저도 버뮤다 팬츠 입고 싶은데 다리가 짧아 보일까봐 어떻게 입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버뮤다 팬츠가 좀 살짝 어렵죠? 근데 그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거든요. 저 앨리스펑크가 비율 살려서 버뮤다 팬츠 잘 입는 꿀팁 냉큼 알려드릴게요. 일단 초급반 펑순이들은 정직하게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버뮤다 팬츠보다는 무릎 위로 살짝만 올라오는 팬츠를 고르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버뮤다 팬츠의 세련된 맛은 살리면서 알뜰살뜰하게 비율도 챙길 수 있거든요. 여기 셔츠, 니트, 티셔츠, 블라우스 등등 어떤 상의든지 그냥 걸쳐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비율 좋아 보이는 체크포인트! 아, 이거 좀 핵심 꿀팁인데 바로 발등을 노출해주는 거예요. 허벅지보다 종아리가 길어야 비율이 좋아 보이기 때문에 가려진 허벅지 면적을 고려해서 발등까지 살을 충분히 노출해줘야지 종아리가 훨씬 길어 보이는 거거든요. 버뮤다 팬츠 스타일링에는 종아리가 길어 보이도록 연출하는 게 핵심이니까 버뮤다 팬츠 입고 비율 똥망대고 싶지 않다면 발등 노출 절대 잊지 마세요. 하지만 스타일리스트로서 살짝 고급반 꿀팁까지 얹어드리자면 비율 그냥 무시하고 버뮤다 팬츠의 그 맛을 제대로 살려서 입어보는 것도 추천드리는데요. 데님 소재의 버뮤다 팬츠에 화이트 삭스랑 블랙 슈즈 또는 롱부츠를 매치하면 진짜 맞아 옷 잘 알 되는 미친 코디법이니까요. 올 여름 버뮤다 팬츠 스타일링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달라진 여름 핵심템 코디법 세 번째, 긴 소매 상의. 사실 여름에는 반소매나 민소매 상의를 주로 입긴 하지만 실내외 온도차도 되게 크고요. 자외선도 피해야 하니까 은근히 긴 소매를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작년까지 이런 긴 소매 상의가 그저 걸치는 용이었다면 이번 시즌에는 룩의 핵심이 되는 아이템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특히 올여름 긴 소매 상의 하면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 바로 셔츠인데요. 평소에 입던 팬츠 위에 화이트 셔츠만 툭 하고 걸쳐주면 화이트 컬러가 주는 그 시원한 느낌 덕분에 상대적으로 덜 더워 보이면서 오히려 룩을 화사하게 연출해주는 키 아이템이 될 수 있어요. 힘 들여서 따로 스타일링하지 않아도 살짝 꾸민 느낌 나면서 룩이 좀 더 고급스러워지니까 쉽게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죠. 여기서 주목할 점! 올여름 가장 떠오르고 있는 스타일의 셔츠는 바로 스트라이프 셔츠예요. 입는 순간 바로 투어스급 청량함이 느껴지는 화사한 아이템이 스트라이프 셔츠이기도 하죠. 우리 고급반 펑순이들이라면 좀 더 과감한 컬러의 스트라이프 셔츠로 룩에 생기를 더할 수도 있고요. 여기 그냥 타이나 볼캡 매치하면 바로 5살 어려 보이는 geek chic preppy look도 연출할 수 있다는 거. 옷장 속에 있는 평범한 셔츠 방법만 알면 트렌디하게 스타일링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름 하면 떠오르는 긴 소매 상의계의 핵심템 바로 가디건인데요. 때마침 이번 시즌 유행하는 가디건이 바로 디테일이 적고 깔끔한 스타일의 가디건이거든요. 다들 베이직한 가디건 한 벌쯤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런 기본 가디건 역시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올 여름 트렌디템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girlish한 스타일의 기본 가디건이 활용하기 가장 좋은데요. 얇고 하늘하늘한 여름 니트 가디건이 그 내 몸을 더 여리여리해 보이게 만들어주니까 feminine하고 러블리한 무드를 연출하는 데도 효과적이죠. 두께뿐만 아니라 밝고 화사한 컬러감까지 더해지면 한여름에도 더워 보이지 않게 가디건을 입을 수 있어요. 언니, 그럼 가디건 말고 작년에 산 볼레로 오래 입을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여러분, 그럼요. 작년까지 볼레로 스타일은 Y2K 무드가 지배적이었다면 이번 시즌에는 조금 더 러블리하고 포멀한 룩에 매치하면 좋은데요. 앞에서 알려드린 원피스 위에 볼레로 하나만 툭 걸치면 트렌디함은 기본, feminine한 무드까지 살릴 수 있을 거예요. 여름 가디건이나 볼레로 모두 hot summer엔 beach wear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름 내내 데일리부터 스페셜 웨어까지 활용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활용하기 좋은 긴 소매 상의는 바로 windbreaker예요. 예전에는 등산복이나 운동복, gorpcore 이미지가 강했다면 요즘 windbreaker는 디자인과 코디법이 꽤 많이 달라졌는데요. 스카이 블루, 핑크, 화이트, 연그레이 등등 부드러운 파스텔 톤 아이템이나 로고가 마구 들어가지 않은 깔끔한 디자인이 대세를 이루고 있어요. 베이직한 데일리 룩에 windbreaker를 매치한 이 사진 어때요? 전혀 뜨는 느낌 없죠? 앞에서 소개한 원피스나 쇼츠는 물론 어떤 옷에든 믹스 매치하기 좋으니까 하나쯤 갖춰두면 손이 진짜 많이 갈 거예요. 올여름 실용성 10,000%인 긴 소매 상의도 야무지게 활용해보자고요.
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 어떠셨나요? 아무리 유행이라고 해도 매번 새로운 옷, 매번 새로운 아이템을 다 갖출 수 없잖아요. 작은 디테일들만 바꿔주면 현실에서도 충분히 트렌드랑 가까워질 수 있어요. 앞으로도 이런 세세한 디테일들 우리 펑순이들에게 아낌없이 알려드릴 거니까 앨리스펑크 채널에서 알고 싶은 정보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정말 다 읽어보거든요. 하나하나 읽어보고 좋은 영상으로 준비해올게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삐딧.